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를 아직 이렇게 앉아 있게 하시고 또 숨 쉴 수 있게 하시고 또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 예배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사모하여서 나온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은 의인인가요? 죄인인가요?
전도사님
여러분 의인인가요? 죄인인가요?
의인이죠.
의인인가요? 정확하게 답을 하시는 분에게 제가 개인적으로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인.
제가 요즘 노잼 전도사라는 별명이 자꾸 붙는 것 같아서 물질로 승부하려고 합니다. 네, 네, 승혜 씨.
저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인입니다.
예. 아, 네, 일부분 맞습니다. 또 혹시 다른 분 없으신가요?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의인이긴 한데 이제 죄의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의로운 쪽으로 가는?
네. 예. 네, 비슷하긴 한데 조금 아쉽네요. 혹시 또 다른 분 있나요? 이게 정확하게 예, 답을 해주시면은 둘 다 맞는 얘기는 합니다. 혹시 없나요? 네, 집사님.
죄인인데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 하심을 이제 명시받았습니다.
네. 네. 집사님이 가장 가까운 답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우리는요, 의인이면서 죄인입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의인이면서 죄인입니다. 제가 집사님께는 개인적으로 제가 카톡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종교개혁가 루터는요, 정확하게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은 의인인 동시에 죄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은요, 다 의인이 됩니다. 이러한 의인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서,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착해서, 아니면은 우리가 잘생겨서, 우리가 이뻐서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의인이 되는 단 한 가지 이유는요, 예수님의 보혈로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겁니다. 한 장 넘겨주실래요? 로마서 3장 24절을 다 같이 보시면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게 뭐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는데 어떤 정당한 대가를 치른 게 아니라 우리가 의인이 되는데 우리가 어떤 값을 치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조금 더 가볍게 얘기하면은 우리는 공짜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공짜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이요, 여러분, 안 와닿을 수도 있는데요, 정말 크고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우리가 공짜로 의인이 되었다는 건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엄청난 은혜입니다. 한 장 넘겨주실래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장만 넘겨주세요. 방금 전까지 죄 속에 빠져가지고, 죄악 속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있던 만약에 죄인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선생님 한 장만 넘겨주실래요? 네. 그림을 제가 많이 만들었는데, 만약에 죄 속에 빠져서 정말 허우적거리고 있는 죄인이 있었다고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근데 그런 죄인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건져주셨어요. 건져주셔서 여기 탁 놔두셨어요. 놔두셨는데 그런 죄악의 물 가운데 딱 건져 올려놓으니까 상태가 어떨까요? 온몸에 죄가 막 뚝뚝 떨어집니다. 옷에는 죄가 다 묻어 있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로 그냥 가득 차 있어요. 죄로 막 가득 차 있는데 이러한 상태로 건져주신 정말 빛보다 밝으신 하나님 앞에 화면처럼 저렇게 서 있다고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요, 저렇게 죄인이 된 상태로 그냥 둬버린다면요, 얼마나 비참한 상태일까요? 얼마나 비참한 상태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요? 온몸에 죄가 뚝뚝 묻어있는데 이렇게 평생을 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간다면요, 그 인생은 너무나 불행하고 너무나 불쌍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처럼 인간의 힘으로는 하나도 할 수 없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요, 아무런 대책이 없는 우리한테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나름 이렇게 생각해보면, 자신 한번 이렇게 돌아보면은 자신이 이렇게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나는 좀 착한 것 같아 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속으로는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런 여러분들 그 마음속에 있는 그런 착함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 그래도 착하니까 그 착함을 보시고 그래 너 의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인데 예수님의 의로 우리는 덧입혀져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의인이 되는 정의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끔찍하고 얼마나 추악한 존재인지 하나님은 아세요. 아시는데 그렇게 아시면서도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한테는요, 한없는 기쁨이 되고요, 한없는 감사가 되고 정말 놀라운 은혜가 되고 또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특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러면 전도사님 의인이라고 하셨는데 맨날 왜 기도하실 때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세요? 또 성경에는 우리가 죄인이라고 또 표현되어 있던 부분도 있던데요. 우리가요, 신분적으로는 의인입니다. 신분적으로는 의인인데요, 우리가 상태적으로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의인이면서 죄인이라는 의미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공로로 의로 우리가 신분적으로는 의인이지만 상태적으로는 우리가 죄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우리 안에 죄의 잔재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악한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또 매일매일 죄와 싸우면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죄와 싸우면서 우리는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또 예수님의 공로로 힘입어 또 승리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아마 여러분 평생, 아마가 아니라 평생 동안 이것을 우리는 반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는 의인이면서 죄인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그럼 우리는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무서운 형벌과 심판과 진노와 저주를 받아야지 마땅합니다. 마땅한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그렇죠? 사랑하시는데 그냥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로 인해서 진노와 저주, 심판, 벌을 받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한테 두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한 장만 넘겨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두 가지 요구하시는데요. 그게 바로 믿음과 회개입니다. 믿음과 회개를 저에게 요구를 하세요. 믿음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으로 의지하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에 이른다라고 얘기를 하죠. 회개는 뭘까요? 회개는 내가 죄인임을 인식하고 나의 죄를 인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게 바로 회개입니다. 나의 죄를, 내가 짓는 죄를 괴로워하고 그리고 죄를 짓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그 방향을요, 하나님께로, 아까 은경이가 잘 얘기해줬죠. 죄를 향해서 나아가는 방향이 반대로 하나님께로 죄를 짓지 않는 방향으로 나가는 게 바로 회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믿음, 예수님 믿었죠? 회개, 회개했죠? 끝인가요?
자, 우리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믿음과 회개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바로 우리가 이렇게 믿음과 믿고 예수님을 믿고 회개는 했지만 앞으로 우리가 삶에 있어서 살아감에 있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이것들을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친절하게도 우리 물건 사면 매뉴얼 있잖아요. 인간의 매뉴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매뉴얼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주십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수단인데요. 세 가지 수단을 주십니다. 세 가지 수단을 주시는데요. 사람들은 가끔 하나님께서 주시지도 않은 수단을 이걸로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이걸로 믿음이 자랄 수 있겠구나, 이걸로 회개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가끔 수도원에 들어가서 금욕적인 생활을 하는 어떤 사제나 그런 수도승도 있죠. 그리고 자학을 한다거나 아니면 명상을, 증산도 같은 명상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수단은 절대 이게 아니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88문을 다 같이 한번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제가 88문을 읽으면요, 여러분들께서 88문의 답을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유익을 전달하시는 외적인 수단은 무엇인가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유익을 전달하시는 외적인 그리고 통상적인 수단은 그의 교리인데 특별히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택한 자들의 구원에 효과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수단 세 가지가 바로 정확하게 답이 나와 있죠. 말씀, 성례, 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 수단은요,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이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우리는 평생 동안 힘쓰고 집중해야 할 것들이 바로 이 세 가지죠. 말씀을 읽는 것, 성경을 읽는 것, 그리고 설교 듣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바른 기도를 하는 것, 그리고 성례는요, 신약 성경에 보면 성찬과 세례를 바로 성례라고 합니다. 성례는요, 성찬과 세례를 줄여서 성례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세 가지 수단 중에서 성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조금 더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 세례 받으셨죠? 예, 아마 중등부 때 받으셨거나 아니면 고등부 때 올라오셔서 아마 세례를 받으셨을 겁니다. 또 안 받으신 학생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거의 대부분이 이제 고등부 정도 되면은 세례를 받습니다. 받은 사람을 우리는 세례 교인이라고 부릅니다. 세례 교인이 혹시 뭐 하는지 아세요?
세례교인이 혹시 여러분 뭐 하는지 아세요? 다음 주에 우리 하는 건데, 예, 성찬식을 합니다. 세례교인이 되면은요, 떡과 포도주를 공예배 시간에 같이 나누어 먹습니다. 근데 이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성찬식에 참여하는데요, 이 세례나 성찬에 정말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참여를 하게 되면요, 어떤 무지의 죄를 우리가 범하게 되는 거예요. 알지도 못하고 성찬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모름으로써 우리가 저지르는 죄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늘 조금만 더 집중하셔가지고 성례가 과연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또 오늘 저기 수민이 왔나요? 수민이가 오늘 세례를 받는데 세례식, 그리고 오늘 있을 세례식, 그리고 우리 다음 주에 참여할 성찬식의 바른 의미를 알고 바르게 참여하는 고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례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례와 성찬을 줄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한 장만 넘겨주세요. 네, 세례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물로 씻는 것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것과 은혜 언약의 유익에 참여한다는 것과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약속하는 것을 상징하고 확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읽으니까 여러분 좀 개념이 어렵죠. 말이 조금 이제 어려운 단어, 은혜 언약이나 뭐 이렇게 유익에 참여한다, 연합한다, 약간 어려운 단어들이 있는데 조금 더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면은 자, 누가 우리 중에서 가장 결혼을 빨리 할 것 같은 영민이가 있습니다. 자, 영민이 나중에 커서 이제 결혼을 할 거죠? 네? 할 거죠? 예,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영민 씨, 자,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에게 우리가 프로포즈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프로포즈 할 때 혹시 어떤 걸로 프로포즈, 어떻게, 어떤 말을 하면서 프로포즈 할 것 같아요? 아, 그냥 결혼하자고. 아, 상남자입니다. 예, 그냥 결혼하자고. 예. 자, 이렇게 결혼하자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여러분, 프로포즈 하면은 우리가 영민이 커플이 이제 결혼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들은 서로 커플은 마음으로는 결혼할 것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프로포즈를 함으로 인해서 영민이가 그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를 결혼하자라고 얘기를 함으로 통해서 외적으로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 영민이가 결혼을 하는구나. 이걸 우리가 겉사람, 그러니까 그 당사자들도 그리고 밖에서 보는 사람들도 확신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 사람들이, 이 커플이 결혼을 하겠구나라고 확증을 하는 겁니다. 이 프로포즈가 결혼을 상징하고 확증하는 것처럼요, 세례가 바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확증하고 확신하게 되는 그런 표라는 거예요. 세례가.
내가 과연 구원받은 것이 맞을까라고 한 번씩 생각을 하기도 해요. 여러분 해본 적 있을걸요? 내가 과연 구원받은 것이 맞을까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텐데, 그런 우리에게, 그렇게 의심 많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도장을 꽝 찍어주셔가지고 바로 은혜를 더하시는 게 세례라는 겁니다. 그래, 영민아, 너 구원받은 거 맞아. 그래, 지민아, 너 구원받은 거 맞아 라고 하나님께서 세례를 통하여서 이렇게 확증을 하고 확신을 해주시는 거죠. 또 어떤 세례의 역할이 뭐냐면요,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나를 깨끗하게 씻어주셨는데 아직까지도 나는 여전히 죄를 묻히고 다니는구나 하면서 반성을 또 할 수 있는, 자기를 되돌아볼 수 있는 또 그런 기회를 주는 것이 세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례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거는요, 우리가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표시로 세례가 주어지는 겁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지도 않았는데 세례 받았다고 해서 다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이 정확한 개념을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성례는 세례와 또 뭘로 이루어졌다고 했죠? 성찬. 다음 주에 할 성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 장만 넘겨주실래요? 조금 긴데요. 제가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성찬이란 그리스도가 정하신 대로 빵과 포도주를 주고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나타내 보이는 성례인데, 성찬을 바르게 받는 사람은 물질적인 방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살과 피에 참여하여 그리스도가 주시는 모든 유익을 받아 영적인 양식을 먹으며 은혜 안에서 자라게 됩니다. 이게 성찬의 정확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있을 성찬식에 참여함으로써 떡과 포도주를 우리가 나눠 받아서 먹음으로써 그 갖는 의미가 뭐냐면요, 먼저 성찬식에 참여함으로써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달려 돌아가셨구나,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성찬식을 통해서 기억하게 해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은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형벌받으신 죽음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치러주신 거죠. 그래서 성찬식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내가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셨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시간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또 성찬식의 또 다른 의미는 뭐가 있냐면요, 이 성찬식 속 안에는요, 복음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면 여러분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복음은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시다가 장차 앞으로 우리를 위해 구원의 완성을 위해 다시 오실 것이다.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하늘에 올라 계시다가 다시 우리의 구원을 완성을 위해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복음인데, 이 성찬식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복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이고, 우리가 성찬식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속에 이 복음을 다시 한번 새겨넣는 역할이 바로 성찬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이라는 것을 설교 때 많이 들어요. 지금 전도사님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리고 목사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처럼 복음을 우리는 설교로 많이 들어요. 근데 그래서 설교를요, 들리는 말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성찬식은요, 이런 것들 우리가 직접 이렇게 맛보고 눈으로 보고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성찬을 우리는 보이는 말씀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제 성찬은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그 들은 것을 눈으로 보고 같이 나눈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강화시켜 주려는 그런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운 성찬의 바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의인이자 죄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믿음과 회개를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말씀, 성례, 기도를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있을 세례식, 다음 주에 있을 성찬식에 대비하여 성례에 대해서 조금 더 배웠는데요. 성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기억하고 상기시켜야 됩니다. 그래, 나연아, 너 구원받았어. 온유야, 너 구원받았어. 하나님께서 세례를 통하여서 확증시키시고 확신시켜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성찬식 때 기억하라 이게 아니라 항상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오늘 있을 세례식과 또 다음 주에 있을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참된 기쁨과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